치아 개수를 맞춰주시면 됩니다. 4개, 4개, 정답은요, 4개입니다. 4개인데, 두 번이었죠? 두 분 자리에서 일어나 주시기 바랍니다. 두 분 자리에서 일어나시오. 자, 어르신과 학생의 대결입니다. 굉장히 좋은 귀걸이를 하셨고요. 파마도 얼마 전에 하신 것 같습니다. 굳이 이 상이 필요할까 생각을 해보시기 바랍니다. 모든 걸 다 가지신 분이 학생을 꺾고 과연 이 상을 가져가실지. 네, 우리 학생 가위바위보 뭐 낼 겁니까? 가위를 낸다고 했습니다. 가위를 낸다고 했는데 목을 내버리면은 본인의 사회적 위신이 깎여나갈 수 있다는 거 알아두시기 바랍니다. 혹시 장래희망 뭐예요? 꿈이 뭐예요? 의사예요. 만약에 선생님이 이겨버린다면 저 친구는 의사의 꿈을 포기할 수 있습니다. 잘 알아두시기 바랍니다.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! 대단하십니다. 기어이 의사가 되겠다는 어린 학생의 꿈을 밟고 안타깝지만 어쩔 수가 없어요. 선생님이 이겼기 때문에. 네, 농담이고, 네, 이거 가져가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우리 큰웃음 선생님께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, 여러분. 우리 아버님과 가위바위보를 해서 최종 1인께 상품권을 드려보도록 할 텐데요. 가위바위보! 목 내리시고, 목 내리시고, 네 분 자리에서 일어나 주시기 바랍니다. 우리 어린 학생의 꿈을 밟고 치약을 가져가신 선생님도 살아남으셨습니다. 저분의 재물복 대단합니다. 과연 이번에도 이기실지. 자, 손 높이 들어주시고, 안 내면 진 거, 가위바위보! 찌 내리시고, 찌 내리시고, 아, 선생님, 되게 시무룩하세요. 치약을 가져갔는데도 일어섰다고 되게 시무룩하세요. 아, 농담입니다. 아쉽죠? 충분히 아쉽죠. 좋아요.